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또 감나무 방제하러 왔습니다. 제가 저부야 옥수수 한바 저거 알이 좀 안 들었나? 옥수수를 좀 심었거든요. 옥수수를 심은 게 옥수수를 수확을 하자는 게 목적이 아니고, 나방류가 옥수수에 산란을 잘 하니까 안주 멀었지? 나 또 뭐 시태지 사는데 옥수수에 나방류가 산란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병충해 방제용으로 이 옥수수를 좀 심었는데 돼지가 거의 아작을 다 냈습니다. 여기 작은 노예가 옥수수가 제일 잘 됐던 곳입니다. 그런데 이 보십시오. 이제 옥수수 아작을 내놨잖아요. 제가 물 받으러 간 사이에 선녀가 풀을 뱄고요. 참, 유기농 옥수수 맛을 보는가 <laughs> 여겼는데, 알맹이 전부 다 먹고 없습니다. 산돼지 피해 참 막심하네요. 참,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까? 지금 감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생이 낙가가 조금 더 됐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. 여기 보자. 이거는 꼭지나방 피해네요. 여기 아마 벌레가 있을 겁니다. 여기도 이것도 꼭지나방 피해였나요? 생리낙가였나? 잘 구분이, 이 꼭지나방 피해네요. 예, 벌레 똥이 있지 않습니까? 벌레 똥이. 이거는 괜찮나? 아이고, 이것도 꼭지나방 피해다. 이 꼭지나방 피해가 발생을 하면요, 감나무 한 그 가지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 꼭지를 식해를 하기 때문에 전부 다 떨어집니다. 한 가지가 전부 다. 그래서 이 피해가, 이거는 어떻나? 이거는 도롱이 벌레 집이고요.
이 감은 우리 고종시 감 같은 경우는 생리낙가가 어떻게 일어나냐에 따라서 감 작황이 달라집니다. 보통 이 가지 열매 솟기를 잘 안 하거든요. 가지치기만 하고. 그러니까 이제 생리 낙가가 많이 일어나면 감 숫자는 적고 굵고 감 크기는 굵어지고, 생리낙가가 영 안 일어나면요, 감 숫자는 많고 씨알은 작아지고. 그런데 이제 적당하게 생리낙가가 일어나기를 나면 참 좋은데 그게 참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. 생리적인 현상이니까 그걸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게 쉽지는 않지 않겠습니까? 이제 이 무더위에 감이 잘 커갈 겁니다. 감이 일부는 너무 날이 뜨거우면은 화상도 입을 거고 그리 되겠죠. 이제 무더위가 거의 지나가고 나면요, 8월 말이나 9월 초에 꼭지나방 그리고 노린재 방제 한 번, 두 번 더 해주면은 올해 감 병충해 방제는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상태로 볼 때는 감 작황이 좋을 것 같고요. 숫자도 좀 많을 것 같습니다. 결국은 감이 조금 잘다는 작은 현상이 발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집 손녀가 충전식 예측이 메고 예치합니다. 아유, 힘들 텐데요. 이 작업이 재미가 있대요. 바람이다, 바람. 안 따도 되겠다.
안 올까 그러면?
그냥 넘어진 대로 놔둬. 부러진 거, 세우고 부러지면 안 좋으니까. 이것이 뭐 따고, 이것이 뭐 따고. 야, 이 비료 하나도 안 했는데, 그래도 옥수수 농사 잘 됐다. 일단 따서 나는 감나무 방제할 준비할게. 보고, 딸만 하면 싹 따삐. 그래, 여기는 옥수수가 익었을 때가 될 것 같기는 했는데.
뭐 드리겠으면 드리는 대로 먹자.
어?
드리고
드리고 뭐 드리건 대로 먹자 그래. 뭐. <laughs> 거의 공짜인데 뭐.
농사 이양수 잘 졌네. 응?
아이, 나는 옥수수가 비료를 안 하면 영 형편없이 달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. 근데 비료 안 하고 내 농사 짓다 이가. 그런데도 옥수수가 이리 잘 달렸다는 게
이게 지금 너무 커서 그러나 봐.
그게 중요하지 뭐. 아이, 이럴 때 애들이 있으면 같이 삶아 먹으면 좋을 낀다. 어쨌든 간에
아이고, 드디어 아이고, 우리 새끼들은 어떻게 잘 먹는 거야.
너무 안 익은 거 따지 말고, 안 익으시모. 저만 해도 우리 먹을 거 충분하다 아이가. 뭐 식구 몇 명, 세 명밖에 더 되나.
아니 근데
돼지는 아니라, 돼지는 아니라. 바람인 것 같아.
이거는 뭔데 이건? 이건 아닌데. 뭐 새가 왔었네.
새가 오는 거 위에 찢는 게야 좀 못돼. 그거 조금 쫓는 게야.
괜히 또 해놨다가 한 개도 못 먹고.
이제 본게는 넘어진 지 좀 됐어. 이 구부러져가 섰다 아이가. 이리, 이 구부러져 갖고 넘어진 데 꽤 됐어.
아이고,
자, 어쨌든 하소 나는 저 준비할게. 아유, 옥수수 그래도 올해는 맛을 좀 보게 되네요.
때렸나.
예, 감사합니다.